내 몸의 면역력을 책임져주는 마법의 가루에 대해 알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보따리입니다. 오늘은 내 몸의 면역력을 책임져주는 마법의 가루라 불리우는 미강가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강은 쌀겨인데요. 벼를 탈곡하면 겉껍질인 왕겨가 나오게 되고 이것을 벗겨냈을 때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현미입니다. 이 현미에서 백미로 도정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가장 고운 속겨, 현미 껍질이 바로 미강이며 쌀겨라고도 불립니다. 현미가 영양분이 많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지만 현미의 거칠한 식감으로 섭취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부담없이 섭취가 가능한 미강가루를 드시면 됩니다. 쌀겨를 곱게 빻아 만든 가루인 미강가루는 현미와 똑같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쌀에서 얻어지는 전체 영양소의 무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미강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강가루 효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강화. 우리의 몸은 면역력이 약해지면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특히 기온 차이가 큰 환절기에 면역력이 쉽게 저하되는데요. 미강가루에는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이 들어있으며 항알레르기, 다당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을 강하게 해주고 이로 인해 잔병치레를 예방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변비 예방과 독소 제거. 앞서 말씀드렸, 앞서 말씀드렸듯 미강가루는 현미와 똑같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 현미와 마찬가지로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따라서 변비에 좋은 효능을 보이고 장을 깨끗이 해주어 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체내에 쌓인 독소를 없애는 해독작용 성분인 피트산을 함유하고 있어 몸속 독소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 개선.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된 미강가루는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동맥경화 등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어 고혈압에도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네 번째, 구강건강. 미강가루에는 비타민 B를 비롯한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잇몸이나 치주질환을 예방하며 구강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항암 효과. 미강가루에는 베타시스테롤과 피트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강한 항암작용을 하여 암세포가 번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러한 사실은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해 입증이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피부 개선. 미강가루는 피부를 맑게 해주는데요. 피부를 맑고 뽀얗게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 때문에 미강 추출물이 함유된 화장품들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독소 배출 효능도 있기 때문에 트러블 피부 예방에도 좋고 미강가루를 꾸준히 섭취하면 두드러기, 가려움증의 피부질환 개선에도 좋습니다. 일곱째, 모발 건강.
미강가루에 함유되어 있는 셀레늄 성분은 모발의 재생을 촉진시키고 모발을 검게 만들어주며 발모를 촉진하여 탈모를 완화합니다. 때문에 머리를 감으실 때 미강가루를 풀어서 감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덟째, 골다공증 예방, 빈혈 개선. 미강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좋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은 물론 노인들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철분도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강가루 먹는 법. 미강가루를 기름을 두르지 않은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밀폐용기에 넣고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 사용 가능하고 찌개, 국, 반찬 등에 넣는 등 각종 요리에 사용하여 드시면 됩니다. 미강가루 부작용. 미강가루는 지방이 함유돼 있어 설사를 유발하기 쉽고 백미보다 따뜻한 성질의 식품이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섭취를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건강보따리였습니다.